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저희가 멀리 나오는데 부산에 주소지는 여긴 것 같거든요. 밴드가 따로 없어가지고 주소를 저희가 올렸습니다. 부산의 개금? 개금인가? 백병원 근처인 것 같거든요. 여기 보시면 알박기, 그 다음에 wrapping, 잡화. 여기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저희 밴드 분들. 잠시만요. 한 번만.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김재홍님이십니다. <laughs> 일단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은 요 기계는 토이팝인데 보니까 가품, 큐포랑 장난감이랑 저기 인형 요렇게 있긴 한데, 일단은 요쪽이 놓는 라인인데 여기 한번 잡아가지고 한번 끌어볼게요.
네. 테스트 없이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발이 커가지고 좋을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아이고, 보기가 힘드네.
응, 응.
여기 손 걸리고
절로 한, 어.
꽉 껴있나?
아니면 저 앞쪽으로 들어서 절로 당기는 게 안 나은 거 아니에요? 그냥 잡는 것도 나을 것 같아. 엄마,
저기 안 걸릴라나? 어, 걸렸다.
절로.
일단 잡아가지고 뒤집 리버스를 해가지고 좀 옮길까?
네, 그렇게 해요.
어, 여기 한 발 걸리고.
왜냐면 저 왼쪽으로. 오오.
아이고,
아, 빠졌다. 잘 갔는데, 맞지? 에잉?
일단 이건 놔둘게.
절로 해요.
행망인가요?
음, 오. 한번 잡아야 될 듯, 시가, 저가. 에?
아니, 이상하게 붙었잖아.
발이 안 벌어지네.
아, 발이 왜 이런 벌어지지?
일단은 보통 랩핑하는 것처럼, 아니 근데 발이 왜 이란 버리냐?
잘 붙나봐, 얘네들이. 조금 가서, 네.
일단 여기서
오, 어자, 어자. 오, 옳지.
음,
오, 하나 나왔네요.
하나는 나왔네요.
네. 두 개가 있으니까 일 타 이 피인가요?
일단 하나는 놔두고, 어차피 이거를 똑같은,
저거 하나만 탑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어.
맞지? 랩이 있기 때문에.
와, 근데, 어? 아, 줄 꼬였는갑다.
어, 어, 어.
아이고.
아. 그 위에 있는 상품 하다 보니까 줄이 꼬인지 몰랐네.
음, 이 정도까지밖에 안 내려가네.
어,
아이고, 뽑을 게 없다, 이제.
인형을 해야 되나?
인형을 잡아야 되나? 잡히기만 하면 좋은데.
응.
끌어주기만 하면 좋은데.
올라가. 아이고.
힘은 괜찮은 것 같아.
어. 살짝 빼. 주니까.
걸려라. 어, 걸렸다, 걸렸다.
아이고.
아이고.
끝.
일단은 줄이 꼬여서 여기서 그만해야겠어요.
네, 일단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걸렸나요? 일단 이렇게 만 원에 두 개 나왔네요.
나오긴 나왔나?
네.
요거는 다른 걸로 한번 이어붙일게요. 네, 지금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줄은 다시 풀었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고고.
내려오는 속도가 원래 이랬구나.
응. 엄청 천천히.
어.
슬로우 모션.
놓치고 얘를 하나, 얘를 하나 더 갖다 놔야겠다.
어찌고. 응. 발이 커서 잡힐 거는 같은데.
아, 안 돼. 인형을 할까?
음.
아, 시간이 빠르게 빠르네. 걸려가지고 잘만 걸리면 될 것 같은데.
스르륵 한디? 아니, 그냥, 아.
아, 시간 너무 빠르다.
응? 쟤를 좀 빼면 될 것 같나?
저기서 이제 한번 잡히기만 하면 돼. 좀 내려오거든.
에이야.
인형은 보니까 엄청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포칼립스 아니고.
밑둥을 지우개 쪽이 밑에 있으니까.
응, 잘 잡혔다.
들어서 와주나요?
와,
우와. 아이고. 이거 빼긴 뺐네?
귀엽죠?
<laughs>
빼긴 뺐지. 아유, 잘 들어왔다.
잉?
응.
어, 됐다, 됐다.
오!
아, 까지마.
오, 걸려서 끌어주고. 뒤집기, 뒤집기인가요? 에? 어, 꼬였나?
여기 밑둥을.
뒤집기, 뒤집기? 와, 슬로우 모션이다.
응.
어, 들어, 아, 들어간 거 아닌가?
어, 살짝 걸쳐졌거든.
됐다. 오야.
합은 좋다.
음, 저 머리?
매너가 없네, 매너가.
응, 잘 잡혔다. 들고 올라가기만 하면 좋긴 한데.
아, 잡다. 저 뒤에가 걸린다.
아,
아, 힘드네.
아이, 여러 가지가
음.
이거라도 해야 되나?
그래서 뒤에 토끼가.
아, 그나마 얘가 차라리 낫거든.
아,
오, 다다다.
아이고, 세 번 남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내가 못 뽑을
무민인가?
응.
내가 못 뽑을 거 모르겠다.
어, 잘 들어갔다.
오. 잘 잡힌 것 같은데요. 올라만 가주면, 어, 올라만 가주면, 오.
노는 씨만 안 먹으면 좋은데. 오! 어.
이불 같아. <laughs> 너무 커서.
헐. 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빼버리고.
응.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러면 안 되지. 돈은 제가 다 넣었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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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돈은 제가 다 넣었는데.
아니, 그만한다면서.
안에 안 걸리네.
아니, 빌려주시면 내가 바로 갈게. 돈이 얼마나 드는데, 형님?
아,
아이고, 아.
사만 들어간 것 같은데.
아.
뭐, 완전히 그냥.
오, 운전으로.
완전히 그냥.
오, 운전으로 누르기. 아이고.
희망 고문 아니야.
응. 희망 고문이죠.
근데 일단 여기서 털어야 되는데.
누르기 안 되나? 조금 두껍게 잡아서 살짝. 오!
아씨, 내려왔을 때 누르게 해야 되는데.
누르기.
여기서.
아.
우와.
잠시만요.
꾹꾹이 해야지. 꾹꾹이를.
운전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어? 엥?
와.
아이고. 엥?
아, 아 근데 지우개 때문에.
어! 어. 나올 듯 안 나올 듯 하네. 아, 누르기 안 되겠죠. 근데 쭉 내려가면 좋은데, 발이.
아, 아이고.
오, 됐다, 됐다, 됐다. 끝.
어, 혼나 미쳤어.
무민, 큰 거 하나 뽑았네요.
이거랑 거품 슈퍼 두 개 이렇게 뽑아가네요.
오케이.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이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 때 봐요. 안녕.
안녕.